자, 안녕하세요. 부산 상가 임대 창업 소식을 전해드리는 점빵남 티비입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방송인데, 아, 첫 방송을 제가 모니터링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참 진짜 정말 이렇게 말을 못할지 어, 꿈에도 몰랐는데, 어, 처음 방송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뭐 많은 어, 이해를 부탁드리며, 아, 일 인 방송하시는 분들 정말 대단하다고 제가 진짜 어, 인정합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시간은 어, 카페 창업을 희망하시는 질문자가 계셔서 답변 토록 이제 답변으로 이제 진행하도록 하는데, 어, 질문이 이렇게 들어왔어요. 카페에서 어, 일을 오 년 정도 했습니다. 어, 이제 제가 직접 매장 운영하고 싶은데 새로 개인점을 내고 싶어요. 인수할 때 알아보는 방법이나 필요한 것, 새로 창업할 때 무엇을 알아봐야 되는가 도와주세요. 이렇게 왔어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 답변을 한번 해드리면, 자, 일단, 어, 카페 창업을 준비 중이신 질문자님, 먼저 도전하시는 용기에, 어, 박수를 어, 보내드리고 싶고, 자, 개인 매장으로 카페를 창업하실 때는 먼저, 어, 알아보셔야 될 게, 어, 매장 자체가 적법하게 카페 영업을 할 수 있는 공간인지 부터 이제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어, 번듯한 건물이라도 창고 또는 주택 용도로 되어 있으면 아무리 이제 좋은 조건, 자리가 좋아도 카페 창업을 하실 수가 없어요. 간단하게 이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뭐 인터넷을 통해서 하신다 하면 인터넷 정부 이십사 접속하셔가지고 건축물 대장 열람을 통해 가지고 확인이 가능한데, 해당 주소지 건물 그리고 해당 층수의 공간이 근린상가 또는 상가 점포가 나와 있어야 돼요. 그렇게 되어 있으면 신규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때 조금 이제 체크하셔야 될 게, 건축물 대장에 위에 보면 그 위반 건축물이라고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위반 건축물이라는 글자가 이제 상단에 기재되어 있으면 해당 건물의 현장 조사를 갖다 필히, 어, 진행해 보셔야 되고, 그 위반 건축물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옥탑에 옥탑방이 따로 있다든가 아니면 건물 사이에 이런 가건물 같은 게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이 있으면 신규 영업신고증 발급이 안 됩니다. 근데 그런 걸 갖다 잘 모르시고 무턱대고 이제, 어, 점포 계약부터 먼저 하게 되시면 나중에, 어, 돌이킬 수 없는 상황까지 발생될 수 있는 이런, 어, 케이스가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 첫 번째가 이제 만약에 이제 점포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체크해야 될 사항이었다면, 두 번째는 개인인데, 개인 같은 경우에는 커피 업종 같은 경우에는 위생음식 관련 분류상 이제 휴게 음식점으로 분류가 됩니다. 휴게 음식점은 카페, 베이커리, 기타 등등 여러 가지 해당 종목이 있을 건데, 요거는 어 우리 어 한국외식업 어 휴게음식협회 여기서 위생교육을 이제 어 받으셔야 돼요. 위생교육 수료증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는 또 보건증, 보건증까지 필요를 합니다. 그게 이제 같이 합쳐져 가지고 나중에 관청에서 내가 이제 어떤 해당 지역, 해당 주소지에 카페를 창업하고 싶다 했을 때 필요 서류가 되니까 어, 그거까지 같이 이제 지참하셔 가지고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러한 과정이 이제 만약에 완료되었다 하면 나중에 이제 말씀 말씀드린 대로 임대차 계약서, 그 다음에 위생교육증, 보건증 지참하셔 가지고 관할구청에 방문하시면 이제 거기서 이제 서류 점검 후에 영업신고증 신규 발급을 해드릴 겁니다. 요게 이제 있으셔야지 우리가 이제 할 수, 그 영업을 할 수 있어요. 참고로 카페에서 어, 와인과 같은 주류를 판매하고 싶을 때는 휴게음식점 신고증이 아니고 일반 음식점 신고증을 이제 발급받으셔야 하는데, 식당, 술집, 뭐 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술을 판다, 수가 이제 어, 접목돼 판다 하면 무조건 일반 음식점 이제 거기에 신고증 필요하고, 그리고 이제 커피나 뭐 이런 술을 안 판다, 술을 안 판다 하면 휴게음식점인데, 예를 들어 가지고 한 가지 특이사항이 김밥천국 다들 아실 겁니다. 김밥천국에서도 술을 팔 때가 있어요. 근데 김밥천국은 간단히 뭐 업체에서 이제 분식업종인데, 거기서는 이제 대부분 휴게 음식점을 내고 이제 영업을 갖다 시작하는데, 간혹 가다가 일반 음식점을 갖다 내놓고 하시는 데가 있어요. 그런 데는 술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왜? 술을 판매하려면 일반 음식점 이제 신고증 갖고 있어야 되니까. 그런 차이가 이제 있는데, 어, 질문자님께서나 또는 이 방송을 시청하신 분들께서 내가 어, 카페인데 와인을 갖다 같이 팔고 싶다. 요즘 또 와인 카페, 와인바 이런 거 많이 대세죠. 어, 루프탑을 이용해 가지고 그런 데를 하실 것 같으면 어, 낮에는 어, 일반적인 카페 스타일로 가지고 저녁에는 분위기 좋은 와인 주류 판매를 한다, 하우스 와인 같은 걸 판다 하시면 반드시 일반 음식점 신고증이 필요해요. 그걸 갖다가 잘못 착각, 착각하셔가지고 그냥 휴게만 내놓고 주류 판매를 하시다 보면 어, 바로 구청에서 어, 출동합니다. 어, 오버해서 철컹철컹 될 수도 있어요. 그거 한번 이제 꼭 반드시 이제 체크를 하시고, 저희가 이제 부산에서 어, 활동하다 보니까 어, 오늘 질문자님처럼 개인 카페 창업을 하시려고 어, 알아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던데, 어, 대표적으로 뭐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전포동 카페거리, 전리단길 많이 활성화됐죠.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뭐 수요가 많다 보니까 부산 탑텐 가봐야 할 카페 이런 데도 굉장히 많은, 많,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데를 갖다가 이제 어, 몇 가지 나와 있는 어, 매장들 갖다가 두세 군데 소개를 할 테니까 어, 그걸 갖다가 잘 참고하셔가지고 본인의 창업 예산하고 그 다음에 희망 지역하고 맞다 하시면 언제든지 보시는, 어, 저희 경성부동산을 통해서 어, 어, 상담을 받으러 오시면 될 겁니다. 자, 첫 번째가, 어, 카페거리에 있어요. 카페거리에, 어, 코너 각지를 갖고 있고, 어, 전면이 아주 좋습니다. 이 층인데 총 평수가 한 마흔다섯 평쯤 될 겁니다. 그리고 마흔다섯 평이고, 그 점포 구입비는, 어, 보증금, 권리금, 우리가 소위 뭐 우리 선수끼리는 이제 정금비라 하죠. 몽땅, 어, 육천 원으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컨디션 매장이 있고, 여기는 뭐냐면 요, 어, 주변에 있는 매장들이 뭐 일식 돈가스, 카페, 그 다음에 디저트, 어, 기타 등등 프랜차이즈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어, 메인 자리에 위치했습니다. 그리고 전리단길, 엔씨백화점 건너편에 전리단길에도, 어, 코너 매장은 아닌데 일면인데 전면이 굉장히 좋아요. 뭐 한 백 미터 밖에서 보더라도, 어, 간판, 가로 간판을 갖다가 양껏 걸 수 있는, 그리고 뭐 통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컨디션인데, 거기도 토탈 한 사천? 사천, 사천오백 정도로, 어, 들어갈 수 있으세요. 있고, 월세는 한 이백 정도 보시면 될 겁니다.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그 매장이나 이 매장도 추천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 뭐 비스트로 또는 이제, 어, 디저트 카페도 괜찮아요. 그리고 미용실도 괜찮습니다. 창업비용이 그 정도 사천, 오천도 정말 좋은데 한 삼천 정도밖에 없다, 그런 데도 있습니다. 근데 대신에 사이즈가 좀 작아요. 사이즈 작고, 그거는 말 그대로, 어, 오늘 들어온 질문과 같이 개인 창업을 좀 하고 싶다, 그럼 십오 평 정도로 십오 평 정도 작은, 어, 테이블 한 세 조, 네 조 깔고 머신기 넣고 이런 식으로 표현될 수 있는 그런 이제 매장인데, 이런 매장도 현재 한 삼천 선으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매장을 갖다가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 여러 가지 이제, 어, 조건의 물건들을 갖다가 많이 이제 저희가 이제 소개가 가능한데, 본인의 예산에 맞는 그런 자리들 중에서 뭐 가성비도 따져가면서 정말 초보 창업이고 지금 질문자처럼 오 년 정도 일을 하다가 생애 최초 창업을 한다 이러시면 큰 무리하지 마시고 월세도 따져가시면서 딱, 어, 성공 창업을 갖다가 안전 창업을 할 수 있는 그런 데를 갖다가 저희가 하나하나 짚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어, 창업 상담을 갖다가 문의 주시면 되고, 그리고 오늘처럼, 어, 뭔가를 필요한데 뭐 네일샵을 하고 싶다, 막 피트니스를 하고 싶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유흥업소를 하고 싶다, 그럼 거기에 대해서, 어, 막연하게 내가 하고 싶다 보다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런 과정을 갖다가 하나하나 설명드릴 테니까, 어, 뭐 부담 없이 언제든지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간은, 어, 카페 창업 하고 싶다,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에 대한 질문과 답변으로 이제, 어, 오늘 시간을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점빵남 티비, 어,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편에는 조금 더, 어, 발전된 그리고 이제 양질의 어, 상가 창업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